이어서 진행합니다. 승강기 측방 축복입니다. 이번에는 나가셔서 왼쪽 계단으로 달려갑니다. 앞에 새가 있습니다. 새를 잡고 왼쪽 계단으로 올라갑니다. 앉아있는 몹이 하나 있습니다. 앞에 새가 한 마리 더 있죠. 이 새는 불을 뿜습니다. 룬까지 먹고 바로 우측으로 들어갑니다.
You were a fine warrior. Well, who do you I I am the fellow Luke, by decree of my father.
대화를 끝까지 하시고 나면 고드릭 보스전에서 이 엔피씨를 소환할 수 있게 됩니다.
This grafting of Godrick's ill befits a lord.
대화를 마치시고 구석에 단석 회수합니다. 나가자마자 우측에 황금 종자가 있습니다. 잊지 말고 꼭 챙겨주세요. 앞에 거인하고 쫄 두 마리가 같이 있습니다. 거인부터 유인해서 잡아줍니다. 락온을 거인 다리 쪽에 하세요.
나머지도 정리하신 뒤 저 문으로 들어가면 고드릭 보스방이 나옵니다. 좌측으로는 전회를 주는 스카라베가 있습니다. 전회 폭풍 부르기. 앞에 항아리들 전부 몹입니다. 뒤에 큰 항아리도 있고요. 이쪽으로 나가셔서 우측에 엘리베이터가 있는데 고드릭 보스방 바로 옆에 축복이 있어서 딱히 사용할 일은 없습니다. 축복, 후미진 작은 방. 보스전이니 한번 쉬시고 물약 보충하세요.
접목의 고드릭 보스입니다. 처음에 땅에 끌 때 좌측으로 피해주세요. 피하고 느린 공격. 저 휘두르면서 바람을 일으킬 때는 근처에 있으면 맞습니다. 그냥 굴러서 피할 수 있습니다. 이건 내려 찍을 때 한 번 맞고 또 한 번 더 내려 찍을 때 또 맞습니다. 두 번 연속 두 번 공격이에요. 바람 휘두를 때 뒤로 피해주시고 날라오는 바람 굴러서 피해주시고 체력이 오십 퍼센트 이하가 되면서 이 페이지로 나갈 때 자기 소, 팔을 자르는 모션이 나오는데 이때 좀 때려줄 수 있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이 페이지는 첫 공격이 확정적으로 이 공격인데 이때 안으로 파고들어서 또 때려줄 수 있습니다.
I am the Lord of all that is golden, and one day we'll return together to our home, bathed in rays of gold.
축복, 접목의 고드릭.
What a pathetic excuse. Oh!
성문에서 옆길로 가라고 알려줬던 엔피씨입니다.
No, he had
몇 마디 나누고 나서 계단으로 올라갑니다. 문을 여시고 들어가시면 의자가 나오고 의자에서 왼쪽으로 내려가신 다음 오른쪽으로 내려가 줍니다.
여기서 한 번 더 내려가 줍니다. 밖으로 나가신 뒤 왼쪽에 보시면 축복이 있습니다. 축복을 활성화하신 뒤 앞에 있는 엔피씨에게 방금 먹은 포도를 주면 대화가 끝난 후
Is my name is Hayat True Duty. Oh, now I can feel the distance. You are most kind indeed. May the blessing of the finger.
분부대로 하겠습니다. 제스처를 얻습니다.
You are.
여기까지 하시고 다시 스톰빌성 정문으로 이동합니다. 다시 성 안으로 달려 들어가시고 이번에는 오른쪽으로 진행합니다. 옆에 중간 보스급 몹이 하나 있는데 일단 달립니다. 앞에 축복 찍고 나서 잡습니다. 축복, 림그레이브 신수탑 교량. 축복을 활성화시키셨으면 방금 그 몹 잡으러 갑니다. 앞으로 휘두르는 공격이 좀 빨라요, 타이밍이. 큰 공격할 때 노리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큰 공격들 노리세요. 이렇게 큰 공격. 이런 건 공격이 타이밍이 좀 빠르니까 빨리 피하셔야 되고요.
다시 계단 위로 쭉 올라갑니다. 잠깐 들러서 물약 보충하고 가세요. 뇌룡 표식의 탈리스만 획득하시고 앞으로 나가시면 거인이 있습니다. 저기 일어나는 거 보이시죠? 총 세 마리가 있습니다. 가장 뒤에 거인은 거대 화살 쏘는 거인인데 거기까지 달려가서 거대 화살을 쏘게 만든 다음 그거를 이용해서 죽이는 방법도 있습니다. 전 꾸준히 죽어가면서 그냥 잡았습니다. 한 마리씩 차례차례 제거합니다. 두 마리가 근처에 있으면 이렇게 서로 죽이기도 합니다. 마지막 놈은 기둥을 이용해서 피하면서 접근하세요. 얘는 접근만 하면 쉽게 잡아집니다. 잡고 앞으로 나가시면 전송문이 있습니다. 계단을 올라가셔서 문을 열고 진입합니다.
다 올라가시면 축복이 하나 더 있습니다. 이 거대한 룬을 이제 체력바 옆칸에 장착합니다. 그 전에 폭풍 언덕의 낡은 집으로 이동합니다. 집 안에 들어가 보면 엔피씨가 있던 위치에 황금 종자가 놓여 있으며 엔피씨는 원탁으로 이동하여 영체 강화를 시켜주게 됩니다. 대축복 말고도 앞으로는 축복에서 장착할 수 있으며 장착한 후에 앞으로 진행하면서 얻게 되는 룬의 호라는 아이템을 사용하게 되면 모든 stat 플러스 오의 능력치 증가 buff를 받습니다. 이 효과는 고드릭의 눈 효과이며 다른 거대한 룬의 효과는 각기 다릅니다.
Greetings.
폭풍의 언덕 낡은 집에서 원탁으로 온 엔피씨와 대화를 나눈 뒤
My name is Robinson, this the Round Table, and everyone I'm still looking.
Now, those eyes challenge when away.
무기 강화 엔피씨와 로데리카에 대해 대화하고 다시 로데리카와 대장장이 사이를 몇 번 반복하면 대장장이 앞으로 이동하고 영체를 강화시켜주는 엔피씨가 됩니다.
She's crest chasing us under high ship.
다시 호수를 향한 절벽 축복으로 이동하신 뒤 축복에서 한 번 더 쉬어주시고 나면 앞에 엔피씨가 생깁니다. 의상 업글을 해주는 엔피씨입니다.
Good to see
여기서 한번 끊어가겠습니다.
you going so soon.
다음 영상부터는 리에니의 호수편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